안녕!
안녕! 유라.
토니예요!
오늘은 오!
어!
와!
우와, 이게 다 뭐야?
짠! 오늘은 팽이 대결을 할 거야.
엔진스핀업? 처음 보는 팽이들인데?
맞아. 새로 나온 팽인데 기존에 있던 것들보다 훨씬 강하대.
아, 와, 여기 보면 속성이 써있어. 불속성, 공격형, 우회전.
오, 그러네. 내 앞에 던전 울프는 땅 속성, 밸런스형, 좌회전. 좌회전이면은 왼쪽으로 돌아간다는 건가?
아마 그런가 봐.
아, 팽이마다 속성이 다 달라. 속성마다 승패를 좌우하나 봐.
오늘은 내가 무조건 이길 거야, 유라.
간만에 유라의 팽이 실력을 보여줘야겠는데. 일단 우리 이것부터 한번 까보자.
응.
자.
와, 진짜 커. 어, 뭐야?
오! 이 파란 게 경기장인데 스타디움이라고 해.
근데 생각보다 되게 심플하다.
그치?
어.
이것도 한번 까보자.
오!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여기 무슨 자동차 계기판 같은 게 있어.
오!
당기는 건가? 오!
우와!
오! 오!
오!
오, 이게 RPM이 막 올라가! 9까지! 오! 오!
우와!
오! 와, 이거 진짜 재밌어.
아, 근데 이거 기존의 팽이 런처보다 엄청 큰데?
어, 그래?
이야! 와!
오.
슝슝!
오!
우와, 이거 진짜 재밌다! 아, 이래서 엔진 런처라고 하는 건가 봐.
맞아, 맞아.
이름 진짜 잘 지었다.
<laughs> 어? 유라, 이게 왜 두 개가 있지?
이게 팽이를 밑에 부분을 끼우면 짠! 합체!
오! 하나가 됐네?
이쁘다.
와!
아! 어!
와!
아! 뭐야? 아, 깜짝이야.
뭐야, 이거?
아, 이렇게 뭐 눌렀어?
몰라, 여기 눌렀더니 갑자기 팍 튀어나왔어.
아, 이 버튼을 누르면 분리가 되는 건가 봐. 이렇게.
딸깍딸깍 어!
오! 이렇게.
와, 신기하다.
재밌어. 일단 엔진 런처에 헤드 부분을 끼우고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얘를 당겨! 오, 돌아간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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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눌러볼게.
어. 오! 오!
와!
우와!
진짜 빨리 돌아가.
소리 들려?
오!
오!
아니, 팽이에서 이런 소리가 나?
비행기 소리가 나는데? 오, 그럼 나도 해볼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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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니.
가자! 피닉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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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와!
와! 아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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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오, 싸우고 있어. 오,
진짜 신기해, 진짜 신기해.
야, 유라 얼굴.
잠깐만.
이거 와!
진짜 내가 생각한 것보다
말문이 막혀버렸다.
더 살벌하게 싸우는데?
스타디움을 태워버렸다.
와, 이거 진짜 재밌다.
와, 소름. 근데 그 암호가 왜 떨어져 나간 거지?
그러게.
아, 유라, 알았어. 여기 우리 아까 눌러서 암호가 분리됐었잖아.
아, 어.
이게 서로 부딪혀서 암호가 떨어져 나왔던 거야.
부딪혀가지고 블라스트 암호가 분리되면서 더 강해지는 그런 느낌이었거든? 이게 분리가 되면서? 아, 이거 버튼이 지금은 드라이버가 나와 있잖아. 근데 얘가 분리가 되면서 쏙 들어가.
어? 어디 갔지? 사라졌어.
이게 들어가면서 각자의 속성이 더 강해지는 거야.
공격형은 공격이 강해지고.
오, 신기하다.
이해했어. 와, 유라 천재인데?
그럼 지금부터 정식으로 게임을 시작해볼까?
좋아.
엔진 스핀업!
Up! 3, 2, 1, go! Shoot! 와! 슛! 와!
파이어 드래곤 소환!
아! 이거 뭐야? 와!
와! 진짜 세, 진짜 세!
엔진 파워!
아, 가라! 파이어 드래곤 힘내!
블리자드 피닉스 come on! 밸런스로 상대! 도망가!
<laughs> 오!
블리자드 피닉스 안 돼! 아! 조금만 더 버텨!
아, 좀만 더, 좀만 더. 할 수 있어. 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예! 파이어 드래곤! 승리! 와! 와, 이거 진짜 스릴 넘친다.
내가 왜 졌지?
토니가 힘이 부족했던 거야.
아, 나 진짜 세게 빡빡 당겼는데 엔진 런처.
와, 진짜 엔진 파워업도 파이어 드래곤이 먼저 했어. 그러니까 이게 같이 부딪힌다고 동시에 엔진 파워업이 된 게 아닌가 봐.
그럼 엔진 파워업을 빨리 할수록 이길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건가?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지긴 하겠지?
내 생각에는 내가 블리자드 피닉스잖아. 얼음이라서 불한테 진 것 같아.
아, 그런 게 어딨어.
그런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토니. 우리 다시 한 번만 해보자.
좋아.
엔진 스핀업!
3, 2, 1, go! Shoot! Yes!
뭐야?
엔진 power up!
안 돼!
Come on!
네!
와!
뭐야?
어!
뭐야?
와!
아! <laughs>
파이어 드래곤 소환! 와! 와!
뭐야? 야!
와, 이번에 더 숨막혀.
아, 나 또 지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직 몰라.
아니, 내가 점점 느려지는 게 느껴지고 있잖아.
와! 아, 뭐야, 빨리 부딪혀!
뭔가
빨리! 싸워, 싸워!
블리자드 피닉스 포기하지 마!
어! 어, 잡는다! 어, 그렇지! 그렇지!
와!
아, 역시 토니는 나를 당해낼 수가 없어.
아, 내가 팽이 잘못 골랐어. 다시 해, 유라, 다시.
아유, 다시 해봤자지.
다른 속성으로 재대결하자.
좋아, 좋아. 그럼 이 중에 한번 골라보자. 나는 이거! 일단 유라가 보라색을 좋아하고 지구력, 공격력, 중량의 몰빵. 공격력이 이길 거라고 믿어.
그러면 나도 이번에 공격형을 골라서 공격형에 맞서주겠어. 썬더폭스! 공격력, 스피드에
스피드?
올인되어 있는 팽이야. 그리고 내 팽이는 우회전인데 유라 팽이는 어느 방향으로 돌아?
내 팽이는 좌회전!
어? 그럼
그럼 진짜 이번엔 서로 붙겠네. 아까보다 더 살벌한 싸움이 되겠어.
재밌겠는데? 엔진 스핀업!
엔진 스핀업! 3, 2, 1!
3, 2, 1, go shoot!
여러분!
아! 뭐야?
와!
뭐야? 오!
비스트보다 소환!
야, 이거 뭐야? 썬더박스 지지 마!
와! 와!
승리의 기운이 느껴진다?
아니야! 아, 정말 힘내!
지민아!
아니야!
썬더박스!
안 돼!
와, 이거, 와, 이거 언제까지 도는 거야?
아직 살아있어. 그니까. 와, 아까는 똑같은 방향이라 몰랐는데 지금은 우회전, 좌회전이어가지고 이 붙는 힘이 다른 것 같아.
진짜 좌회전, 우회전이 서로 부딪히면서 그 충격 때문에, 와.
아, 그래. 한 번쯤 이겨야지.
썬더박스, thank you!
<laughs> 난 이번에는 밸런스형.
난 스톰 유니콘 방어형.
던전 울프.
오.
우와, 얘 진짜 예쁘다.
엔진 스핀업!
엔진 스핀업!
3, 2, 1, go shoot!
3, 2, 1, go!
오, 오, 슛! 오, 오!
와!
뭐야?
던전 울프 소환!
오! 엔진 power up!
이번엔 같이.
오!
와! 진짜 무서워.
우와!
잠깐만, 근데 되게 안정적이다.
되게 안정적이야. 묵직하구만! 역시 스톰 유니콘.
유라 거는 막 주변을 삥삥 도네.
벌써 느려지는 게 느껴지는데? 스톰 유니콘 엄청 무거워가지고 안정적이야. 움직이질 않잖아.
그런 것 같아. 안 돼. 아, 던전을 안 돼. 그래도 힘내. 아!
오!
근데 약간 비슷한데?
역시? 어?
살짝 비슷한데?
지금 아직도 돌고 전혀 전혀 안정적인 승리였다.
아, <laughs> 그렇네. 아, 그렇네. 와, 근데 진짜 안정적이다. 어?
와, 근데 얘 진짜 세. 봐봐. 드라이버의 차이가 엄청나.
뭐야?
이건 거의 뭐 탱크야, 탱크.
응? 아, 얜 드라이버가 따로 없네.
그냥 탱크야, 얘는. 이렇게 해서 전체 스코어 2대2.
제법인데. 좋았어. 그럼 마지막으로 진짜 승부를 내자. 아까 보니까 제일 강한 팽이들이 여기에 들어있는 것 같아.
최종 업그레이드된 블라스트 스피너? 아무래도 파이널 배틀이니까
그럼 토니는 뭐 할래?
데빌 드래곤!
그렇다면 유라는 최종 업그레이드 드래곤 나이트로 승부를 해주겠어.
와, 이게 진화된 성수라 그런지 포스가 달라. 봐봐. 보라색에 검정색. 진짜 세 보인다.
유라 거는 아까 파이어 드래곤보다 완전 업그레이드된 버전이야. 금 색깔이 추가가 됐고 위에 이 블라스트 아머도 뭔가 화려해졌어.
오, 좀 멋있다.
멋있지?
오. 파이널 5라운드!
여기서 승부가 나는 거야.
준비됐지?
준비. 엔진 스핀 3, 2, 1, go!
엔진 스핀업! 3, 2, 1, go shoot! Go shoot! 엔진 power up!
안 돼! 와! 드래곤 나이트 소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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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이거 진짜!
진짜 진짜 세!
와!
우와, 애들이 스피드도 빠르고 힘도 세!
와!
와, 이거 누가 이길지 모르겠어, 지금.
오! 와! 와, 이거 하늘이 갈리는 승부야, 진짜!
이겨, 유라, 이겨!
어? 데빌 드래곤! 가라!
드래곤 나이트! 좀만 더! 와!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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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데빌 드래곤!
그렇지!
데빌 드래곤!
오! 계속 공격하고 있어.
아직 포기하면 안 돼!
과연 누가 이길까?
와, 이거 진짜 박빙이야!
어떡해, 나 진짜 너무 떨려. 드래곤 나이트!
데빌 드래곤!
자.
아! 아!
와! 와! 내가 이겼어, 어떡해?
데빌 드래곤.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결국 빛이 어둠을 이기는 건가?
그럼. 유라가 이겼다.
아, 진짜 아쉽다.
<laughs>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